보리, 아구, 아구 좋아, 아구 좋아라, 아구 좋아라, 아구 좋아라, 아구 좋아라. 이거 뭔데? 이거 뭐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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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손, 보리 손, 보리 손. 아우, 개비 있네. 아우, 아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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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보리야, 밥 먹을까? 가자, 가자.
엄마, 눈이 와도 비가 와도 안 꺼져요?
어, 잠깐만. 엄마 보리 밥 주고 올게. 보리 밥 먹을까? 밥 먹을까? 밥 줄까? 보리 밥 줄까? 보리 밥? 밥. 보리 앉아. 앉아.
나무, 삽, 하늘, 구름,
놀리지 마.
해, 유지, 먹어, 기다려, 앉아, 먹어.
보리 밥 줄까? 앉아. 앉아. 기다려. 기다려야지. 보리 기다려야지. 어? 보리야. 보리야? 먹어. 자, 물도 먹고. 보리 기다려. 보리 기다려. 이거 먹고 싶지? 보리 이거 먹고 싶지? 앉아야지. 이렇게 덤비면 안 되지. 덤비면 안 되지. 덤비면 안 되지. 꼬리 흔드는 거 이런 거 잘 돼. 보리, 왜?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기다려. 자, 이거 먹어. 이거 먹어. 기다리고. 에? 이 녀석, 이 녀석. 먹어. 잘했어. 아이! 기다려. 아유, 잘했다.
기대!
기다리는 거야. 보리 기다리는 거야. 보리 기다리는 거야.
언니.
너. 보리 기다려. 기다리는 거야. 왜 그냥 먹어?
그렇게 가까이서 찍으면 안 돼.
먹어. 기다려.
뭐야? 내가 죽을 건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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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여, 먹여, 먹여. 어? 유신아, 우리 집 왜 누가 땡동했나 봐봐, 유신이.
아니야, 지훈이야.
아니야, 우리 집이야.
어떻게 알아?
코로나잖아.
지훈이.
누구세요? 잘했어. 보리 기다리는 거야. 기다려. 잘했어. 먹어. 보리 데리고 산책할까?
네! 아니라 엄마가 못생겨서 그런 거야.
우리, 우리 이모 가자.
뭐야, 산책하자, 산책! 뭐야?
유신아, 저기에 강아지 꼬리를 저기 열려.
나가자, 나가자. 싫어.
왜 그래? 보리 앉아.
자,
앉아. 보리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뭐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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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리. 음. 가만, 가만. 유담아, 너는 하지 마.
아, 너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어? 왜 저러지?
줘.
부터 가자. 그럼 산책부터 갔다 오자. 가자.
나도 같이 잡아.
응? 위험해. 자, 가자. 우리 이모네 집 있는 대로 산책 가자.
엄마, 그 유해사분 열어놓고 가도 돼.
자, 응. 같이 걷는 거야. 천천히, 보리, 천천히. 옳지. 기다려. 기다려.
야.
보리 기다려. 그다음에 보리 놀래켜 주러 가자.
우리 납둬. 엄마가 그렇게 명령하지 말고.
우리 이모 놀래켜 주러 가자.
어디야? 이모 저기 있는데 뭐하러 놀래켜?
언니 놀래켜 줄까? 언니 놀래켜 줄까? 보리 풀어버릴까?
하지 마.
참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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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외. 보리 참외. 우리 참외 먹을까?
<laughs>
보리 참외 하나 먹을까? <laughs> 보리 참외. 아이고, 우리 보리 기분 좋다.
엄마, 이건 바이블송에 올리면 안 돼. 이건 편집해야 될 게 너무 많아.
응. 보리 먹자. 어, 우리 우지 왔어? 사과도 있네.
혼자서 왔거지? 응.
보리 참외 진짜 먹어. 이야, 보리 참외 먹고 있어.
진짜 먹는다. 아, 귀여워. 맞아, 귀여워.
보리야, 맛있냐? 야, 보리 참외 먹어.
진짜 먹는다. 소리 나지?
응, 응.
오도독 소리 나.
사람은 이렇게 못 먹지.
언니 보리가 진짜 참외 먹어.
오, 잘 먹는다.
먹어. 보리 먹어.
무슨 사과 먹는 듯이.
응.
우린 남은 것도 다 먹어. 초콜릿 빼고.
<laughs> 포, 초콜릿이랑 포도 먹으면 안 되지, 포도.
맞아.
아, 그리고 술.
내년 씨앗을 남겨놓고.
그러면 보이 죽어. 그래, 죽진 않는데 이상해.
아니야, 초콜릿 먹으면
죽어? 죽일 수도 있어.
야, 진짜 보리 맛있게 먹는다.
응.
와, 진짜 대단하다.
야.
그냥 이거 째로 그냥 막 지금 막 그냥 먹고 있어. 보리.
난 꽃 따러 간다.
음, 유지야, 카메라 막지 말아봐.
봉숭아꽃 몇 개 따도 돼요?
물 드리게 진짜로? 근데 백반이 없잖아.
그냥 그걸로만 드려도 뭐.
백반이 근데 뭐예요? 반짝이.
진짜 물 드리면 그러면 다 따도 돼.
더 크게 하자.
바가지에다가 어? 그릇에다가 다 따.
언니 반짝이.
다 따야 돼.
봉수가 다 따래, 엄마.
어, 꽃은 다 따고 이파리는
유신이랑 유담이랑 유지가 꽃 따는 거 채윤이가 찍어줘, 지금.
이파리도 다섯 개만.
너 오랜만에 살 좀 빠지겠다, 보리. 물 먹으러 가자.